어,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 오후 열두 시 십 분입니다. 전면에 보이는 게 이제 국립, 국립 백두대간 수목원에 입장을 하고 왔습니다. 야, 개인당 오천 원씩 해서 두 개에서 춘양목 일교를 떠나서 오늘 백두대간 그 여기 보이시는 수목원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트램을 타고 가려 합니다. 저 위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조금 멀다 보니까 호랭이 트램을 타고 이쪽 옆으로는 저희가 사실 많이 왔다 갔었는데 이곳을 들린다 들린다 하면서도 <laughs> 몇 번을 못 들려서 오늘은 정말로 백두대간 에, 이 수목원을 진짜 한번 들렸습니다. 예, 뭐 코로나도 좀 어느 완화가 되고 해서 어, 트램 매표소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 요렇게 전경이 오월 날씨도 좋고 저쪽 수목원을 통해서 왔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있는 거 요걸 타고 올라가려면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여기는 너무 거리가 멀어서 트램 매표소에서 별도로 티켓을 또 오천 원을 내고, 아니 오천 원인가? 응. 또 돈을 내야 됩니다. 아, 성인 천오백 원이네. 십오 분 간격으로. 어. 그래서 요거를 타고 저기 말도 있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서 트램 승강장에 잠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곳은 또 오히려 이게 더 효과적일지도 모릅니다. 멀기 때문에 저 위까지 헉헉거리고 올라가느니 간단하게 요 정도 가서 수목원 가고, 여기 지금 트램은 요렇게 생겼습니다. 십오 분 간격으로 출발한다니까. 백두대간 수목원 이용 안내, 동절기 하절기 예, 코스 대략 이제 요렇게 됩니다. 저희가 이제 현재 위치 여기서 요렇게 해서 저 위까지 올라가야, 호랑이 숲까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먼 거리를 이제 트램을 이렇게 예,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, 소요 시간 쉬엄쉬엄 가는 코스, 뭐 완전 정복 코스, 여러 가지 코스들이 있으니까 요거 십오 분 간격으로 트램이 운행하니까 여기서 기다리셨다가 오면은 바로 요걸 타고 호랑이 모양으로 <laughs> 돼 있으니까 아, 트램 승강장에 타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해서 일단 다음 촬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